자, 그러면 금리가 계속 인상이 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자 부담이 계속 늘어지는데 기업의 입장에서는 돈을 공격적으로 쓸 수 있을까요? 절대 공격적으로 못 쓰죠. 이자 비용이 감당이 안 되는데. 그러면 기업들의 활동 자체가 어떻게 돼요? 안녕하세요, 소장님. 주식을 시작한 지 며칠 안 된 생초짜 주린이입니다. 소장님, 아침 방송도 챙겨는 보는데 제가 워낙 손이 느려서 따라하진 않고 보고만 있습니다. 연습만 하고 있어요. 근데 거의 하루도 안 거르고 금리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금리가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너무 초보적인 질문이긴 한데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걸로는 뭔가 이해가 잘 안 돼서요. 소장님이 왜 매일마다 금리 금리 하시는지 소장님이 조금 더 쉽게 말씀해 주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어허, 질문이 진짜 너무 초보적인데요. <laughs> 우리 시청자님 너무 질문이 초보적이셔. 주식을 할 거면 기본적인 경제 상식과 경제 흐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내가 경제학과를 안 나왔어도, 뭐 대학교에 여러분들이 경제학과를 졸업하지 않으셨어도 기본적인 경제 흐름은 알아야 돼요. 그리고 기본적인 경제 흐름을 알고 있으면 뭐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겠지만, 혹시나 나중에 내가 내 돈관리를 할 때도 뭔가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경제를 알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나쁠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뭐에 귀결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돈에 귀결되는 문제입니다. 돈이라는 건요, 아는 것만큼 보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금리라는 거는 결국은 뭐냐면 이자예요, 이자. 금리 쉽게 그냥 말하면 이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은행 가서 대출 받아보시죠. 대출하고 또는 뭐 할 때 대출을 1억을 받았어. 1억에 대한 이자가 월 얼마야? 200이야? 300이야? 400이야? 500이야? 이게 금리예요. 자, 평소에 200만 원 하던 이자가 똑같이 돈을 빌렸는데 다음 달에 400만 원 달래. 이자가 높아진 거죠. 그럼 이걸 우리가 뭐로 표현합니까? 금리가 높아졌다고 표현을 해요. 자, 쉽게 돌아와서, 자, 요즘 왜 금리 인하가 계속 나오냐? 왜 금리 인하가 키워드냐? 우리가 돈을 빌리는데, 자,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주식이죠. 주식은 뭐의 집합소입니까? 상장 기업들 집합소예요. 자, 그러면 이 기업들이 자기 돈만으로 사업할까요? 아니죠. 저 이 대한민국 땅에 존재하는 상장사들 중에 자기 자본만으로만 기업하는 데들은 없습니다. 다 부채가 있어요. 부채는 뭐예요? 빚이죠, 빚. 그 빚을 어디서 집니까? 대부분 다 은행에서 집니다. 은행은 기업들한테 돈을 빌려주고 그 기업들은 그 빌린 돈을 가지고 돈을 벌어서 은행한테 이자를 주는 거예요. 은행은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으면서 자기들 소득을 높이는 거고요. 야, 너희들 사업해? 오케이, 담보 줘. 우리가 돈 빌려줄게. 돈 벌어. 이자 우리한테 꼬박꼬박 주고 원금 내면 원금 상환되죠. 이거랑 똑같은 거죠. 자, 그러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금리가 높은 게 좋아요? 낮은 게 좋아요? 당연히 낮은 게 좋죠. 똑같이 1억을 쓰는데 100만 원 이자 주는 게 낫지 300만 원, 500만 원 이자 주고 싶겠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금리가 계속 인상이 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자 부담이 계속 늘어지는데 기업의 입장에서는 돈을 공격적으로 쓸 수 있을까요?
절대 공격적으로 못 쓰죠. 이자 비용이 감당이 안 되는데. 그러면 기업들의 활동 자체가 어떻게 돼요? 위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기업들의 실적 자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평균적으로 하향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금리가 만약에 반대로 인하가 된다 그런다면 기업들은 은행에게 더 많은 돈을 빌려서 더 많은 사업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기업의 생산성이 높아지게 되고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늘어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은 그 실적을 바탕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이고, 이게 기본적인 금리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 각국의 정부들이 엄청난 재정 확대 정책을 펼쳤어요. 돈을 많이 뿌렸죠. 왜? 먹고 살기가 다들 힘들다가 아우성이니까 그러라고 있는 게 정부고 도와주라고 있는 게 정부니까. 우리도 전국민 100만 원 받았잖아요. 상상도 못했어요. 전 살면서 나라에서 전 국민에게 100만 원을 뿌릴까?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 일이 실질적으로 일어났어요. 자, 나라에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습니다. 그러면 어려운 구간은 지났으면 돈을 다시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가장 좋은 게 뭐예요? 합법적으로 금리 인상입니다. 왜? 우리나라의 은행에서 돈 안 빌려준 사람이 있습니까? 거의 없다고 보면 되죠. 성인 남녀들 대상으로 은행에서 대출 한번 안 받아보신 분 있습니까? 손 들으라면 몇 명이나 들겠습니까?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금리 인상을 코로나가 끝나자마자 계속해서 올렸죠. 우리도 지금 고금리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죠? 고금리의 시대에 살고 있다 보니까 이자 비용이 만만치 않게 내는 것이고, 그런데 이게 이제 재정 확대 정책이 끝나니까 고금리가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미국이나 캐나다나 유럽이나, 제가 얘기를 해드리지만 전 세계 경제는 미국과 유럽이 주도를 한다 그랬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그 유럽도 그렇고 이제 금리 인하를 슬슬 하고 있는 중이에요. 미국은 아직 올해 들어서 금리 인하를 확 결정되지 않았지만 여전히 금리 인하 카드를 만지고는 있죠. 그래서 올해 내에 한번 한 차례나 두 차례 한다는 게 지금 시장의 대부분 의견이고, 유럽의 ECB 같은 경우에는 ECB는 뭐냐면 이제 유럽 센트럴 뱅크라고 유럽 중앙은행입니다. 유럽 중앙은행은 벌써 금리를 한 차례 내렸습니다. 그리고 캐나다도 금리를 내려놓고, 그래서 이제 금리를 내리는 방향이 나오니 우리나라도 이제 금리 인하를 한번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언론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고, 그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계속 나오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 커질수록 시장이 더 활성화될 것이고, 그러면 주식에 대한 기대감이 높여져서 주식시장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부분이 계속 맞물려 있다 보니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좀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그리고 시장에서 요즘 가장 많이 나오는 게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인 것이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결국 해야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금리가 높아지게 되면 사람들이 주식을 잘 안 해요. 결국에는 이 주식시장도 거래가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매수와 매도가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금리가 높게 되게 되면 사람들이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소득을 볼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은행이 이자가 여러분들에게 1년에 한 10% 준다 그래요.
근데 내가 자산이 많아. 한 100억 있어. 그럼 100억을 갖다 은행에다 맡겨놓으면 1년에 10%씩 이자 떨어지면 얼마죠? 10억씩 들어오죠. 그러면 한 달에 1억씩 꼬박꼬박 들어오는 거야. 이게 얼마나 좋아요. 아무 일도 안 해도 이자만 1억씩 들어오는데, 여러분들이 괜히 내가 이 리스크를 안고 주식시장에 뛰어들 생각이 있습니까? 없죠. 가만히 앉아서도 돈이 나오는데. 그러면 주식시장에 자금들이 빠져서 어떻게 돼요? 은행 이자로 돌아서거나 또는 부동산으로 돌아가거나 외부로 이제 자금이 흘러나가게 되면 주식시장이 그만큼 많이 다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이 이제 금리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금리는 결국에는 지금 시장의 가장 큰 화두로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금리의 상승과 인하, 동결 이러한 문제에 시장이 좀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그 대표님 말씀을 요약을 하면은 금리가 인하가 됐을 때 시장에 돈이 좀 풀리고 잘 돌아간다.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주식 투자도 더 많이 하고 금리 인하를 하는 게 좀 더 숨통이 트이는 방법인 걸까요?
음, 음. 그지, 금리 인하를 해야지. 근데 우리나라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없어, 지금 환경 자체가. 왜 그럴 것 같아?
돈이 너무 많이 풀리면 인플레이션도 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뭐 다른 것보다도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 격차 때문에 안 돼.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 격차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금리 격차가 지금은 미국이 인하를 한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인하를 하게 되면 금리 격차가 그만큼 또 벌어져. 미국의 경제 규모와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가 같겠어? 다르겠지. 그러면 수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유지가 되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지게 되면 서로 힘들어져. 미국은 안 힘들지, 우리나라가 더 힘들어지지. 경제 규모 차이 때문에. 그래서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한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금리 인하를 지금 내가 봤을 때 할 수가 없는 환경이야. 이제 경제적인 해석을 차이를 하는 데 있어서는 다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어서 금리 인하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면 우리나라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긴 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금리 격차가 벌어지기 때문에 안 될 거라고 이제 보고 있는 거고. 그런 거야.
그리고 금리가 올라가면 대출했을 때 갚아야 하는 이자도 늘어나지만 그만큼 그냥 예적금 꽂아 넣으면 받는 이자도 늘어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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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금리가 올라갔을 때 좋은 걸 수도 있지 않아요?
돈 있는 사람들이야 좋은 거지. 근데 너 우리나라에 돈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 것 같아? 돈 있는 사람이 많아, 없는 사람이 많아? 대출 인구가 많을 것 같아?
있는 사람이 많죠.
예금 적금 인구가 많을 것 같아? 가계부채가 많을 것 같아? 가계 현금 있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 그 부분도 생각을 해야지. 자, 오늘 이렇게 금리 인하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다음에 또 우리 시청자분의 다른 사연과 함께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공부할 수 있는 거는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 안녕. 주식 상담소는 아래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